안녕하십니까. 충암고 투수 이번에 LG 트윈스 일 차 지명 받게 된 강효종입니다. 일단 엘지 트윈스라는 팀에 일 차 지명돼서 너무나도 기쁘고 실감이 안 나는데 이제 유니폼을 입으니까 조금씩 실감이 나는 것 같습니다. 저도 아버님께서 저 자고 있었는데 전화로 알려주셔가지고 아버님께 먼저 듣고 이제 일어나서 할머니, 고모, 엄마, 동생이랑 같이 좋아했었습니다. 어, 보고 싶었던 선배는 일단 저희 학교 선배님이신 고우석 선배님이 던지는 게 되게 멋있어가지고 한번 뵙고 싶었고, 김현수 선배님도 보고 싶, 보고 싶었습니다. 저는 일 학년 때부터 많은 경기를 뛰어서 많은 경기 경험과 자유자재로 구사할 수 있는 제구력과 변화구가 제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엘지 트윈스를 대표하는 선수, 팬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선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